확실히 제가 딸기가 막 열리는 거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제 꽃 작업도 해줘야 더 큰 딸기, 더 이제 힘 있는 딸기가 생기고 그 딸기에 이제 당도 착색을 위해서 잎 작업을 해줘야 되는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만큼, 어, 딸기는 손을 가주는, 한 번 갔느냐, 두 번 갔느냐에 따라서, 음, 수확이, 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예.
한번 뭐.
지금은 잎 작업을, 어, 떼내는 잎 작업은 거의 될 수 있으면 삼가는 게 좋아요. 지금은, 어, 있는 그 잎을 대, 최대한 살려가지고, 어, 이하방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딸기 햇빛을 가리는 이런 거는 이걸 보고 보통 어깨동무라 그러거든요.
음,
요거하고 옆에 있는 잎하고 서로 이렇게 엇갈려줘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약간 올라갈 수 있게.
예, 예. 그러면 여기 딸기가 햇빛을 받아요.
음, 아.
네, 예. 요런 방법을 쓰고 있어요. 이걸 갖다가 햇빛 가린다고 이걸 따버리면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하방 또 커야 되는데, 이,
그렇죠. 이하방에, 예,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세어보세요. 세어가지고 다섯 개 이상이다. 그럴 때는 이제는 과감하게 하나를, 어, 따도 무방해요. 근데 최대한 그걸 남겨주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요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어깨, 저희는 이제 그 어깨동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다른 잎하고 이렇게 그러면은 이파리는 햇빛을 받고 딸기도 그늘 앉아서 이렇게 햇빛을 받고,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딸기가 잘 커서 잎들이 쭉 올라와 있는 상태가 좋은 게 이제 딸기를 안 가리니까 그래서 이제 다들 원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다가 이파리가 위 하늘을 보고 있잖아요.
네네.
예. 근데 어떤, 그러니까는, 어, 초세를 키우는데 초세를 사실은 너무 많이 키우게 되면 킹스 같은 경우 이파리가 커가지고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 늘어진 잎이 딸기를 가려버리니까, 어, 햇빛을 아무래도 좀 덜 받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초세를 어, 저는 어느 정도 적당히만 해가지고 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될 수 있으면 하늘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모양이, 어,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되게끔, 어, 키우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햇빛도 별로 안 가리고, 어, 이런 작업을 많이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그러면 잎이 워낙 많으면 과감하게 잘라내고.
네. 그러니까 너무 많았을, 많아서 딸기를, 어, 햇빛을 가린다. 어, 그럴 경우에는 세어 보시고, 어, 하나 정도는 많이 하시면 안 되고 하나 정도는 과감하게. 그래서 그거 해서 제일 좋은 방법이 아까 해, 보여드렸던 어깨 동무라고 그래가지고, 음, 요런 거. 그리고 이렇게 하시, 작업을 하시면서 요거 보고 러너라 그러거든요.
네네.
어, 요거 러너는 그때그때, 어, 따주시고, 요거는 또 애가라고 해요. 요런 거. 요거는 애가. 어, 요런 거는, 어, 쓸모없는 거기 때문에 요런 거 이렇게 따가지고, 어, 버리시고, 요거 이파리를 서로 이렇게 이렇게 엇갈리게 이렇게 해서 딸기가 햇빛을 싹 볼 수 있게, 음, 요렇게 작업을 하시면은, 예.
음, 음. 어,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니까 딸기가 확실히 이제 햇빛을 받기 좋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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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 부분 같은 경우도 저희가 미리 어깨동무 해가지고 이파리, 이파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네네.
예, 요거는, 어, 사실 뭐 광합성 작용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은, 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딸기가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어, 햇빛에, 예, 예.
음. 그러니까요. 확실히.
그렇죠. 근데 이 킹스베리처럼 이 과가, 어, 크고 좀 무거운, 어, 과 같은 경우는 이런 작업을 해주시면은 훨씬, 어, 좋습니다.
확실히 제가 딸기가 막 열리는 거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제 꽃 작업도 해줘야 더 큰 딸기, 더 이렇게 힘 있는 딸기가 생기고 그 딸기에 이제 당도 착색을 위해서 잎 작업을 해줘야 되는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만큼, 어, 딸기는 손을 가주는, 한 번 갔느냐, 두 번 갔느냐에 따라서, 음, 수확이, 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많이 이렇게 해주셔서, 어, 하는 게 좋습니다.
확실히 딸기가 다들 얘기하시는 게 관심을 얼만큼 주냐 그거에 따라서 수확량 그리고 품질이 달라진다 얘기하는데, 아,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다른 이제 초보 농부분들도 따라 하시면은 어, 수확 잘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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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